저런 애가 이제 원딜로 반반 갔다? 상대 11을 방관 11을 개날먹이네. 크크 채팅 치고 그냥 써렌 치는 거라니까. Hi. 큐 돌리기 전에 이거부터 하고 갑시다. 레알 맞는 말만 딱딱 하시네요. 무슨 말을 말씀하시는 거지? 감사합니다. 근데 요즘 왜 이렇게 악플이 없냐? 내가 요즘 악플 달릴 짓을 안 하나? <clears throat> 오, 이분은 좀 기네. 3분 서렌론의 전제는 내가 이기는 상성이고 그 상성을 이용해서 적을 털 수 있으며 이후 다이브까지 형성하는 실력자. 그 외에 반반, 다이브각을 못 만드는 무지성, 매번 라인전 지는데 싸움은 항상 거는 망나니들은 알아서 묵념해야 함. 이분 내가 봤을 때 정글러인 것 같은데? 그 망나니들에 대한 혐오가 엄청난데? 혹시 정글러이신 것 <laughs> 같은데 공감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허니님. <laughs> 아니 허니님 아직 뜨지도 않았는데 뭐 누가 보면 뜬 줄 알겠어요. 예, 기억하죠. 지금도 기억은 하는데 허니님 응원 감사해요. 김당님, 갈리오랑 트페를 잘하시는 듯. 다른 것도 다 잘합니다. 감사해요. 베베베님, 구독한 지 몇 개월 지난지 기억이 안 나네요. 맞아, 이분도 구독한 지 오래됐죠. 베베베님. 재밌는데 왜 사람이 없지? 영상 길게 올려주세요. 아, 미안. 어저께 저 마이크 때문에 신경 쓰여서 길게 찍질 못하겠더라고. 지지직거려가지고. 오늘부터 다시 길게 올리겠습니다. 이런 게 진짜 힘이 된다. 이런 말이. 감사합니다. 베베베님.
인간이 사라지면
야, 점프를! 가야, 족쳐. 나이스. 야, 족쳐, 족쳐! 야, 아니, 자크가. 나이스. 얘 뭐해? 딩거매? 아니, 하이머딩거가 그냥 병신 수준인데? 뒤져, 이 개새. 야, 내 서폿이 어렵니? 이걸 왜 못하는 거야? 제발, 제발. 이제 하잖아, 그냥. 플래시, 플래시. 아, 뭐야. 비에고까지 와버렸네. 어? 그게 앞점프가 맞는 거야요? 아니, 뒤로 뛰었었어야지. 약간 어이가 없어, 난. 뭐해? 얘는 왜 앞점프 뛰어? 빨리 와, 빨리 와. 다 잡아, 이 새끼들, 그냥.
나이스, 저거 잡았고. 나이스. 이지 하잖아, 그냥 bottom. 빨리 와, 이거 잡아야 돼. 아, 내가 먹었네. 얘 뭐함? 아, 까비. 블라디부터 했었어야 되는데 이건 실수했다, 내가. 가자, 이거 바로. 바로 와, 그냥 계속 잡는 거야, 이거. 아! 아니. 아, 이게 뒤지네? 아, 트타 얘 한 번 1,000원 줄 것 같은데. 하는 거 보니까. 일단 너무 신났어, 지금. 내가 딘 거 진짜 못한다. 그럼 안 되겠다. 아, 야, 이게 풀이 안 써지냐. 아. 나이스. 그럴 줄 알았다. 씨. 저 새끼 그냥 남탓 뒤지네, 트타. 와, 이 판은 내가 누르면 지는 거네. 애새끼들만 모아놨다, 이 판도. 씨. 이거 내가 누르면 지는 거야. 이거 트타 원딜러였으면 진짜 이거 내가 킬 다 먹여준 걸로 캐리해야 되는데, 원래. 아, 그냥 애새끼들이 너무 많아. 지금 몇 시야? 9시라. 애들 채팅으로 첫 싸우는 거 봐봐, 이기는 게임. 뒤져, 그냥. 어디 그냥 바로 먹었네? 가자! 블라디아 딜해. 트타야. 아, 나 진짜 미치겠네, 쟤. 나 존나 못해, 트타. 아, 가자, 이거 앨리스.
앨리스 안 보였나? 얘네 앨리스 못 봤냐? 설마? 전 잡았지. 아, 인원 배치 봐. 트타 어디다가 미드도 안 갔냐. 아, 진짜. 그냥 허구한 날 채팅만 치고 있는 거야. 어린 새끼. 아, 막, 아, 나 서렌 찬성했음. 두 번째 나임 이러고 있어. 그냥 개새끼가. 자랑하고 있어. 나 서렌 쳤다. 15킬로도 서렌 치는 사나이다, 나. 부각시키고 싶나봐. 그냥 머리통 부셔버리고 싶다. 이게 롤도 메이플처럼 성인 전용 채널 같은 거 있어야 돼. 19세 이상. 어떻게 보면 진짜 메이플이 갓게임이었달까? 가자! 들어가, 이거. 나이스. 아, 트타 또 비에고한테 첫 잘렸네. 그러니까 저 새끼 그냥 킬값을 못한다니까? 내가 저 bottom에서도 다 먹을 킬을 몇 개를 먹여줬는데 그냥 못하는 거야, 트타는. 저런 애가 이제 원딜로 반반 갔다? 상대 11르랑? 방관 11르 개날 먹이네. 크크 채팅 치고 그냥 서렌 치는 거라니까. 벌써 이겼어, 그냥 한타를. 어우, 씨. 아. 아, 다행이다. 11을 못 잡았냐? 아, 뭔 누구 딜이야, 근데 이거? 아, 앨리스가 존나 세네, 그냥. 블라디야, 너 잘리면 좆된다, 이 게임. 나 사이드 밀고 가야겠다, 이거. 사이드까지 관리해주는 서포터가 있다? 바로 갈리오. 일단, 아, 야, 얘가 존나 세구나. 아, 비에고 딜이구나, 내가 아픈 게. 그냥 서포 차이 아니냐? 내가 다 한 거 같은데? 난 갈리오 할 때마다 서포 캐리하는 거 같아. 아, 진짜 이 새끼 존나 못해, 트타. 아, 내가 bottom에 원딜한테 투자한 거에 비해 리턴이 너무 씨 병신 같은 리턴이었어. 아, 트타가 진짜 개 못한다. 아, 쟤 리포트 해야겠다. 아, 진짜 패드립 마려워.